안녕하십니까, 정우영입니다. 지금부터 SSG 랜더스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인천 SSG 랜더스필드에서 펼쳐지겠습니다. 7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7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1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선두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 담장!
넘어갔어요.
담장 쪽 넘었습니다. 솔로포 박병호. 초구 높게 떠오른 타구 중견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입니다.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 초구 보겠습니다. 왼쪽 모든 야수들 정지!
주자 1, 3루. 잡아당겼고 안타가 됩니다. 3루로 삼성 라이온즈가 다시 쫓아갑니다. 스코어 3대2. 투아웃. 주자는 1, 3루입니다. 3구째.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잡아냈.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초구를 어떤 구종을 선택하느냐예요.
낮은 공 때렸습니다. 3루 베이스 뒤쪽. 박성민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